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 구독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333 서비스 물건 추천을 위해 고양 지축지구 그리고 강서구 가양동 두 곳을 다녀왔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두 현장을 둘러보면서 만약 나라면 두 곳 중 어떤 곳을 선택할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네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번 333 서비스 의뢰 고객 내용을 보니까 요청 내용 중에 오피스텔은 빼달라 이런 내용이 있던데 왜 그런가요?
네. 사실 빼달라는 아니었고 원래 안정적 오피스텔 물건을 뭐 찾아서 왔어요.
예.
3억 내외 현금이다 보니까.
네.
근데 이제 이분들이 갖고 있는 주택이 있고 요번에 또 정책이 주택수에 대한 규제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내용을 교환하는 과정에서 주택을 드러내자.
네.
왜? 마포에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현재는 종부세에 해당이 안 되지만 주택이 추가되면서 종부세에 해당이 되면서 월세 이상 종부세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예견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주택수에 문제없는 상업용 부동산 추천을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번에는 상업용 부동산에 한정해서 물건을 좀 선정을 해야 하겠네요.
네, 이번에는 제가 상업용 부동산 여러 가지 조사를 해봤어요.
예.
오피스, 뭐 마곡에 있는 섹션 오피스, 뭐 상가도 여러 가지 해봤는데 이분이 원하는 또 수익률대도 있고 하다 보니까 물건 찾다 보니까 최근에 상가 시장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상가 가격이 좀 매력적인 물건들로 수익률도 5% 이상 되는 매물들로 한번 찾아봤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분이 노후 대비용을 목적으로 이번 서비스 신청을 해주신 건데 상가 투자는 처음이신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면 상가에 대한 좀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당연히 부담되죠. 그래서 원래 오피스텔을 찾았고 저도 오피스텔로 하려다 보니까 주택수 문제가 걸려서 상가를 추천드릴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제가 주안점을 둔 거는 여기에서 공실이 없어야 될 거, 또 현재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는 거, 또 업종도 안정적인 거 들어가 있는 거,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물건 두 개를 찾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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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오늘 두 군데 저희가 갈 건데 어디를 다녀올 예정인가요?
네. 일단 세 군데를 원래는 찾는 게 저희 목표였고 세 군데를 찾았죠.
네, 네. 네.
그 중에서 좀 비교가 될 만한 두 군데 영상으로 담을 건데 오늘 첫 번째 고양 지축지구부터 한번 다녀올 거고요.
네.
강서구 가양동 선택했는데 먼저 고양 지축지구부터 한번 보고 오시죠.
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죠. 여기가 재밌는 게 옆에 삼송지구, 건너편에 은평뉴타운까지 해가지고 대략 그쪽에서도 상권이 여기처럼 발달된 데가 없다 보니까 이쪽으로 많이 들어온대요. 그래가지고 지축지구 쪽으로 해서 지금 상가들이 학원 가고 병원 가고 자리를 잡다 보니까 이쪽까지 같이 어우러지면서 상권이 자연스럽게 커진 것 같아요.
특히 삼성 같은 데 가보시면 알겠지만 스타필드 때문에 인근 상권이 약간 슬럼화 좀 된 측면이 없잖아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이용할 만한 이런 시설들이 없다 보니까 이쪽으로 또 몰려오는 거고, 또 여기가 또 상가가 잘 잡혀 있다 보니까 상권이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공실률이 높지 않게 잘 잡은 곳이 이 지축지구 상권이에요.
고수의 픽! 첫 번째 추천으로 소개드릴 곳은 바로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이전에도 소개드렸던 적 있는 익숙한 곳이죠. 고양은 경기도 서북부에 위치한 특례시로 전국에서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기초자치단체입니다. 고양시는 일산 서구, 일산 동구, 덕양구 세 개의 구로 이루어져 있으며 오늘 찾아가 볼 곳은 그중 가장 동쪽에 위치한 덕양구입니다. 덕양구는 서울과의 뛰어난 접근성을 강점으로 중소규모 신규 택지지구 개발이 활발한 곳입니다. 삼송지구, 원흥지구, 덕은지구, 향동지구 등이 있으며 3기 신도시인 창릉신도시 역시 덕양구 내에 위치합니다. 그중 오늘 소개할 지축지구는 고양시의 여러 택지지구들 중에서도 가장 서울과 가까운 곳 중 한 곳입니다. 지구 남쪽으로 창릉천을 사이에 두고 은평 뉴타운과 마주하고 있죠. 지축지구는 개발 규모 약 118만 제곱미터, 약 35만 평 면적에 9,100여 가구 22,000명 규모로 계획된 중소규모 신규 택지지구입니다. 북쪽의 자연공원과 산지, 남쪽의 창릉천이 위치하여 배산임수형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 특이한 점이고, 자체적인 규모는 크지 않지만 자연환경과 교통, 즉 서울 접근성을 모두 갖춘 신도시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구 남측에 위치해 있는 서울 지하철 3호선 지축역이 다수 주거단지와의 접근성이 뛰어나 대중교통 측면에서 장점이 있고, 따라서 지구 내에서의 주 동선은 아파트 단지에서 지축역으로 이동하는 도로를 따라 발생하게 됩니다. 주요 상권 또한 이 동선을 따라 조성이 되어 있죠. 오늘의 첫 번째 추천 물건을 소개합니다. 지축역 북측의 중심 상업지구 내에 있고 지축지구의 대표 아파트 단지인 지축역 센트럴 푸르지오를 마주한 대로변에 위치하여 시인성, 광고성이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병의원 및 학원 업종이 선호하는 대표적인 입지입니다. 해당 건물의 9층에 위치한 매물 살펴보겠습니다. 총 10층 건물 중 9층에 위치한 호실로 전용 면적 48.64평 규모의 호실입니다. 40m 폭의 대로와 접하고 현재 아이돌 댄스 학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보증금 3천만원, 월 임대료 300만원, 2023년부터 현재까지 운영 중이며 매매 금액은 5억 5천만원입니다.
현재 해당 호실을 사용 중인 아이돌 댄스 학원은 인근의 삼송지구와 이곳 두 곳의 지점을 운영 중인 아이돌 육성 아카데미이며 올해 계약 만료 및 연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 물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물건은 제가 현장을 직원분과 같이 다녀왔고, 현장은 저희 사무실에 가까운 9호선 가양역의 도보 1분 거리, 정말 초역세권에 있는 상가입니다.
저 뒤쪽 저 건물이죠?
네, 저 건물.
조금 안쪽에 있기는 하네요.
그렇죠. 이게 한 20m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죠, 물론. 네. 딱 봐도. 대신 공개공지가 있어가지고 어느 정도 자리도 잡혀 있는 것 같고. 그게 물론 이제 역에서 도보로 그래도 한 지금 보시면 1분 정도 거리니까, 어떻게 상가 위치가 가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안쪽 계단 옆쪽에 있으니까 내부 상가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지역 특성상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리고 일단 가격 차이가 이거하고 이거 지금 12평짜리 이게 8억 5천에 지금 매물이 하나 있거든요.
이 길을 중간에 두고 왼쪽에 있는 상가는 다른 건물인 거죠?
두고 왼쪽에 있는 상가에 그래서 다른 건물인데 여기 12평짜리가 8억 5천원인데 2층 상가가 여기 지금 24평에 6억 원대니까 6억 초반대니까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가격이 거의 반값이잖아요.
입지는 비슷한데 아주 같다고는 할 수 없는.
그렇지. 그렇죠. 근데 비슷한데 여기가 또 가시성이 나쁘냐? 꼭 그렇지 않은 게, 이게 외부 통로 계단이 잘 돼 있잖아요. 이렇게 외부 통로 계단에서 바로 옆에 보이는 유실이니까 또 아예 또 내측 상가다고 보기에는 좀 너무 그러지 않냐 생각이 들어요, 사실은. 그래도 외부에서 노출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이 정도면은 왜 노출이 되고, 그리고 이 건물 준공에서부터 임차인이 바뀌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임차가 들어와 있고 임대차가 돼 있는 상태에서 계약이 되는 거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역세권에 이 정도 규모의 상가에 그래도 괜찮은 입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장단이 확실한 상가네요.
그렇죠. 지식사업센터 2층 상가인데 현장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건물에 약간 약점이 있어요. 건물에 우리가 지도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이 약간 안쪽으로 한 20m 들어와서 위치해 있다 보니 외부 노출이 조금 약한 건물입니다. 하지만 이 지역의 배후에 보면 주거세대도 거의 10,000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들이 갖춰져 있고, 그 다음에 홈플러스 본사부터 해서 각 기업들이 많이 또 산재해 있는 지식사업센터에 있는 건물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거 업무가 혼재되어 있다 보니까 일주일 주 7일 상권이다 보니까 상가들도 이 지역의 가장 큰 특징 공실 상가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공실이 없이 운영이 되고 있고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굉장히 좋은 매물이었는데다가 게다가 이 매물이 좀 가격도 급매물로 나와서 좀 저렴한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매물 현장을 보여드리면, 현장은 일단 2층 상가인데 미용실로 이 건물이 준공 시점부터 현재까지 운영되는 물건이에요. 1층과 직연결 계단이 바로 옆에 있었고 엘리베이터에서 최인접 상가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노출도나 동선 다 괜찮은데 다만 노출도 부분에서는 외부 노출이 조금 약해요. 계단에서만 보이는 단점이 있는 좀 그런 상가입니다. 일단 이 상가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가격이라고 봤어요. 왜냐하면 이 건물 바로 옆 건물과 그 인근 건물, 지식산업센터 건물 평당가를 제가 비교했는데 현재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동일 건물 내에 있는 건물에서도 전용면적 32.86평 상가가 10억 6천만 원에 있는데 큰 물건이 27.05평 6억 5천만 원이니까 여기에서도 평당가가 30% 저렴한 데다가 주변에 보면은 평당가 바로 옆 건물 스카이밸리 같은 경우는 12.86평이 8억 2천만 원 매물이 있는 것과 비교해보면 거의 반값도 안 되는 수준의 현재 상가 가격이 형성이 돼요. 요즘 상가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이런 가격 왜곡 현상들이 있거든요. 예전 가격보다 지금 굉장히 저렴한 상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우리가 가격 비교를 하면서 이렇게 접근을 해보면 서울에서도 투자 매물들 요즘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부분, 가격 메리트 있는 부분들은 좀 이렇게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고양 지축지구와 가양역 미용실 상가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까 이제 가양역 미용실 상가 같은 경우도 그렇고 고양 지축 상가도 그렇고 우리 임대액은 다 잘 맞춰져 있습니다. 댄스 학원과 미용실로 맞춰져 있는데 고양 지축지구 상가 장점부터 하나 살펴볼게요. 장점은 일단 아파트 지역의 병원 학원가의 상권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뭐 지축지구뿐만 아니라 은평뉴타운, 삼성지구까지도 갖춰진다 그러면 1만 세대 이상의 주거 배후 세대를 확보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시행사에서 보유하고 있던 매물인데 할인율이 높은 상가라는 게 큰 장점이에요. 최초 분양가가 7억 5천만 원이었는데 거기에 비해서 2억 정도 할인된 가격에 우리가 가격이 가장 좋은 메리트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8% 이상 높은 수익률, 대출을 활용할 경우에는 8% 이상 높은 수익률 나오는 매물이라는 걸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단점은 이 건물이 동선이 사실 좋지는 않아요. 동선이 좀 역에서 바로 이어지는 동선이 아니고 대로변에 위치해 있지만 1층 상가 동선이 좋지 않다 보니까 1에서 3층 사이에 공실률이 좀 높다라는 단점이 있는 상가였고요. 반면에 가양역 미용실 상가는 좀 반대적인 입장으로 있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업무 주거가 혼합되어 있어서 주 7일 상권 지역이라는 건 되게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9호선 급행 가양역 역세권 상업지역인데다가 또 서울 지역은 6%대 수익률이 잘 나오지 않는데 여기는 6%대 수익률이 나옵니다. 매매가가 저렴하다 보니까. 또 인근의 지식산업센터 대비 좀 낮은 평당가를 볼 수가 있고 마곡지구나 CJ 부지개발 같은 인근의 호재도 좀 풍부한 지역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단점은 아까 우리가 현장에서 여러 번 봤지만 대로 전면이 아닌 측면에 위치해 있고 이면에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건물 자체가 노출이 좀 적다라는 좀 약간 좀 단점이 크게 부각되는 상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재 입주 7년간 동일 업종이 계속 운영 중이고 최초 분양가도 8년 전에 7억 3천 대비 매매가를 낮춘 거니까 일단 이 정도면은 큰 장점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둘 다 보면 일단 지축거 같은 경우는 매매가 5억 5천에 3천에 300만 원의 월세 임대계약이 되어 있고, 가양역 같은 경우는 6억 5천에 5,280만 원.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는 지축이 좀 더 유리하지만 서울이라는 특징까지 감안해보면은 유사한 수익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투자 금액은 대출 2억 5천씩 감안하면 2억대와 3억대 투자가 가능하고요. 8.8%와 6.12%의 수익률이 나오니까 투자자분들에게는 이런 장단점을 비교할 수 있는데, 이 현장에서 보고 저희 33 서비스로 매물을 계속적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지만 현장을 보실 때 이런 측면을 좀 보셔라는 거, 가격적인 측면과 위치적인 측면, 그리고 우리가 비교를 하실 때도 어느 한 지역만 볼 게 아니라 다양한 지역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실 때 좀 더 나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두 개 비교를 매번 이제 앞으로도 계속 컨텐츠를 만들어 갈 건데요. 오늘 저희가 리뷰 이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고양시 지축지구의 학원 상가와 서울시 가양역의 미용실 상가를 두 개를 비교를 했는데, 투자 금액은 물론 약간 차이는 있지만 위치적인 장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실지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그 이유까지 달아주시는 분들 저희가 추첨해 5분에 대해서 스타벅스 상품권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 보시면서 나라면 어떤 선택을 할지, 저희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저희 전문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떤 게 장점이고 단점이 극명하지만 일반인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 한번 저희도 들어보고 싶거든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자세히 알려주시면 저희가 앞으로 컨텐츠를 만들고 또 어떤 물건을 선택을 할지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큰 선물은 아니지만 여러분들한테 의견도 듣고 또 저희가 쌍방향으로 같이 컨텐츠를 제공할 때도 서로 좋은 시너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